와, 여기는 왜 이렇게 딱딱해?
어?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엄청 딱딱하네.
음, 글쎄 말이야, 많이 딱딱해졌는데? 네, 오늘 힐링 씨유티비는 오늘 회사 동료와 함께 안양천 뚝방 맨발 걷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 아주 very nice 하고요. 네, 안양천, 네, 구름 한 점 없고 바람이 약간 불긴 하지만은 공기 정화용으로는 아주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앞에 가는 저분이 저 회사 동료인데, 그 지금 백 대 명산 오르는 걸 목표로 하고, 어, 살고 있고요. 네, 오늘은 이제, 예, 맨발의 이 중요성을 좀, 어, 인지하고 해서, 예, 자기도 한번 걸어보겠다고 지금 걷고 있습니다. 네. 오늘 힐링 씨오티비가 이제 공유드리고 싶은 내용은 그 우리 인간의 몸이, 예, 흙하고 공기와 그다음 물과 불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그 히포크라테스의 그 기원전 의학자인 히포크라테스가, 예, 발견한 또 본인이 깨달은 많은 환자를 대한 결과 그 네 가지 구성 요소로, 네, 아, 인간의 몸은 그 원소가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하는 얘기인데, 우리가 이 맨발 걷기를 통해서 흙과 가까워지고, 네, 일 차적인 문제는 그 흙과 가까워지는 부분은, 어, 해결이 됐고요.
아니, 아니.
이 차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물을 이제 먹어야 되는데, 아, 물을 우리가 지금 정수기 통해서 지금, 어, 안녕하세요. 아유, 네, 정수기 통해서 지금, 아, 죽은 물을 먹고 있기 때문에 그 물을 가급적이면 자연 생수를, 어, 어떻게 해서든 좀 구해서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뭐 파는 생수도 있긴 한데, 네. 어쨌든 일단 좀 생수를 먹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공기, 이 공기가 좋은 데서 생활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도시 생활하다 보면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주말이면 가급적인 최대한 산에 가서 맨발 걷기를 하고 또 산책을 하는 것이 좋은 공기가 내 몸 안에 들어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근데 저희 거의 이거 보십시오. 이거 우측에는 지금 도로입니다. 여기 공기 되게, 예, 많은 차량들이 지나는 길에서 지금 걷는 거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뭐 일반적인 지금 병에 몸에 문제가 없는 분들은 괜찮은데, 아, 뭐 질환이 있거나 뭐 이런 분들은 가급적이면은 산으로 가서 또는 해변으로 가서 맨발 걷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불입니다. 예, 우리 불이 뭐냐? 그러니까 우리가 인체의 몸은 삼십육 점 오 도를 유지해야 살 수 있다라는, 예, 따뜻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예.
많은 안 좋은 병에 걸리신 분들이 몸이 체온이 대부분 좀 낮은 그런 상태를 유지한다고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그 체온을 올려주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보통 병에 들면 또 그 황토 찜질방도 우리가 찾지 않습니까? 그 황토 찜질방 같은 데 가서 이제 황토 참가마솥이라는 데 가서 그 원적외선 또는 그 방사되는 그 열을 갖다가 이제 어 받게 되는데, 또 뭐 암 환자들은 또 온열 치료라는 걸 하잖아요. 그게 다 어떻게 보면 불과 가까워야 된다라는 그 논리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우리가 생각을 해서 한 네 가지 요소, 즉 흙, 예, 흙은 곧 맨발을 뜻하고요. 예. 그 다음에 공기, 네. 그리고 물, 우리가 먹는 마시는 물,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 예, 따뜻함의 유지. 이 부분은 따뜻함은 저희가 물론 그런 어떤 그, 아, 여러 가지 그 인위적인 그런 어, 뭐 반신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은 있지만은 이 따뜻한 햇볕을 받는 거 중요, 이것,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화창한 날에는 가급적이면 최대한 외, 외출을 좀 하셔가지고 햇빛을 보는 게 건강관리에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됩니다. 직장인 여러분들도 아, 이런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요소를 생각하면서 내 몸에 좋은 공기가 들어오는지, 또 좋은 물이 들어오는지, 또 좋은 이 따뜻, 따스함을 갖다가 우리가, 예, 누릴 수 있는지 잘 살펴서 그 건강에 역행하는 일을 좀 배제하면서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요즘 모든 대사질환이, 예, 다 그런 역행하는 그런 자연에 역행하는, 어, 식습관, 그 다음에
친구들하고 딱 서른이 다 생겨서.
아, 운동 안 하고, 예, 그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영향을 많이 준다고 보고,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개선해 갈 때 여러분의 건강은 백 세까지, 아, 어, 백 세까지 아주 잘 유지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아, 힐링쇼 티비, 네, 안양천에서 점심을 먹고 직장 동료와 걷는 와중에 여러분들께 오늘의 일상 정보를 공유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